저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발짝 떨어져서 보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죽고 살 일인가. 어디 가서 누가 지금 저 한동훈이 처남처럼 무슨 여검사 몇 명을 막 강제로 강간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나요? 조국혁신당에서? 지금 조국혁신당에서 세종시당이 어떻든 성비위가 어떻든 그거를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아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요? 당사자 아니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남 얘기 다 주워 듣고서 지금 떠드는 거예요. 또 그냥 내가 보기에 나는 누구누구누구가 좋은데 저희가 저희 하니까 저 말이 맞는 것 같아. 이건 아니죠. 그건 자기 생각이 아니잖아요. 그 개돼지의 생각이죠. 그러니까
자, 오늘 아침 제가 첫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조국혁신당 대변인의 성비위 사건, 그리고 그로 인한 탈당 비롯 피해자가 한 명이 아니란 사실들을 전해드렸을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믿기 힘든 일이 하나 터져버렸어요. 최강욱 전 의원이 갑자기 여기서 등장을 하는데, 최강욱 뭐 온갖 막말과 구설로 뉴스에 오르내리고 유죄 판결 받았는데 이번에 사면 복권된 사람 중 하나, 그렇죠? 굉장한 강성으로 평가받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인물이 지금 이 차 가해를 하는 것 아니냐라는 논란에 휩싸였어요. 아까 그 조국혁신당의 사건에서. 지금 민주당 교육연수원장 자리에 이 최강욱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사람 해당 사건과 관련해 사실을 파악하기보다 피해자를 위로하기보다 책임자를 질책하기보다 정반대의 길을 택하고 맙니다. 그건 개돼지 생각이다. 한동훈 처남처럼 강간을 했냐. 뭐 이런 말들의 최강욱 녹취록이 지금 터져버린 것 같아요. 민주당과 조국당의 민낯이 또 한 번 드러나는 사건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자, 사건의 발단부터 짚어봅시다. 조국혁신당 소속 당직자가 상급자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라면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어요. 당 내부에선 피해자가 한둘이 아니다, 최소 열 명에 가깝다란 증언이 오늘도 나왔습니다. 대변인을 통해서. 조국이 내세운 혁신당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당 전체가 지금 이미지는 이미지대로 실추가 되고 있고 기둥 자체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조국과 친분이 두터운 민주당 교육연수원장 최강욱 전 의원이 대전에서 조국 혁신당 정치 아카데미란 강연에 이런 믿기 힘든 발언을 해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녹취가 지금 뜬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문제가 크게 세 가지 있습니다. 일단 물타기. 조국당에서 한동훈 처남처럼 강간을 했냐라면서 다른 타인의 가족을 끌어들이죠. 조국당에서 성비위 사건이 터졌는데 한동훈과 가족을 끌어들이는 짓을 한 겁니다. 타인의 사적인 이야기를 공당의 강연장에서 말하며 사건의 본질을 흐리는 것. 전형적인 물타기 프레임 전환이죠. 성비위의 진실을 파헤치고 피해자를 보호하려고 하는 게 아닌 화살을 그냥 다른 곳으로 돌려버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 피해자와 옹호자에 대한 모욕. 그건 개돼지 생각이지.
성비위 피해 사실을 문제 삼거나 피해자를 옹호하는 사람들을 개돼지에 빗댄 것 같아요. 단순한 말실수가 절대 아니죠. 이건 피해자의 목소리를 짓밟고 국민의 분노를 조롱하는 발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비위를 사소한 문제라 치부하면서 이를 문제 삼는 이들을 모욕하는 것. 네, 전형적인 이 차 가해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건 축소 시도와 비아냥. 사소한 문제로 치고받고 싸운다. 정확히도 모르면서 떠드는 건 개돼지 생각이다. 여러분, 피해자가 직접 고소장을 제출을 했고 대변인급 인사가 기자회견을 열며 탈당까지 했는데 이게 과연 사소한 일일까요? 성비위를 사소하게 여기는 정치 집단, 이것이 혹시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가진 디엔에이입니까? 라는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최강욱은 전 국회의원이며 지금도 민주당에서 특별한 직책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 이번에 이재명 정부 특별사면으로 사면 복권이 되고 곧바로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으로 임명이 된 사람이라고요. 이 자리는 민주당의 당원을 교육하고 길러내는 자리와도 같은 건데, 근데 그런 자리에 앉은 사람이 피해자를 이렇게 모욕하고 무관한 타인을 끌어들이며 물타기를 시전하고 성비위 사건을 축소하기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개돼지라 모욕까지 하죠. 이건 여러분, 제 생각엔 단순히 최강욱 개인의 막말을 넘어서 민주당과 조국당의 본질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비위가 터지면 덮으려고 한다. 피해자가 나오면 오히려 피해자를 공격하려고 한다. 문제가 터지면 엉뚱한 타인을 끌어들여 프레임을 전환하려고 한다. 여러분, 이거 여러 번 전 봤던 것 같은데 반복되어 온 패턴 아닙니까? 박원순 전 서울시장, 오거돈 전 부산시장, 그리고 수많은 지자체 정치인들. 성비위 사건 터질 때마다 민주당은 피해자 편에 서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피해자를 공격하거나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조국당 사태도 똑같죠. 성비위 사소하다. 문제 제기자 개돼지다. 이게 바로 여러분, 제가 보는 민주진영의 디엔에이 중 하나, 디폴트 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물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발언을 한 사람이 민주당의 교육 책임자로 수십만 당원을 가르치는 자리에 있어도 되는 건지 물어야 된다고요. 사면복권으로 풀려나자마자 결국 본성이 드러나는 상황이랄까? 예전부터 느낀 거지만 역시 이 사람 보통 사람들과 약간 궤도를 달리합니다. 최강욱의 이번 발언은 단순한 막말이 아니에요. 피해자를 향한 이 차 가해이자 국민을 향한 모욕이기도 하죠. 그리고 민주당과 조국당 전체가 가진 성비위 은폐와 물타기의 습관을 그대로 드러낸 사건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국민들이 판단할 시간. 국민을 개돼지라고 부르는 정치 세력, 성비위를 사소하다라고 치부하는 집단, 진짜 상상 초월이죠. 민주당과 조국당을 비롯해 이 범민주 진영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디엔에이에 대해서 여러분 꼭 생각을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정상적인 집단이라 볼 수 있는지 영상의 댓글로 의견들을 달아주세요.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